자, 시나브로 선생님 포트폴리오 비중을 보겠습니다. 어, 디비하이텍, 한국비엔씨, 카카오뱅크, 에스엠, 에이치엠엠, SK바이오사이언스 이렇게 가지고 계시고, 어, 현금 비중이 삼십일 퍼센트이십니다. 음, 디비하이텍이 십사 퍼센트, 한국비엔씨가 십사 퍼센트, 카카오뱅크가 십일, 그 다음에 에스엠이 십일, 그 다음에 에이치엠엠 구 퍼센트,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칠 퍼센트입니다. 자, 일단은 첫 번째 기준에서 이제 디비하이텍을 들여다보는데, 어, 우리가 이제 매매가 시나브로 선생님께서 원활하시다면은 크게 상관은 없어요. 근데 이제, 어, 매매가 원활하시다 할지라도 주력 포트폴리오는 채워야 된다. 그러니까 주력의 기준에서, 어, 최소 범위 오십오 퍼센트. 음? 절반 이상은 주력으로 채우셔야 됩니다. 현금 일부 이제 가지고 가신다 생각하시고. 그리고 이제 일반적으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주력으로 채워놓는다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는 변동성 매매 기준에 이제 조금이라도 조금, 음, 부담 요인이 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변동성 매매에서는 뭐 예를 들어서 삼성 엔지니어링도 우리가 추세 매매 기준을 잡고 잘 대처하다가 오늘 같은 날 이제 변동성 매매 기준을 잡았다. 근데 하필이면 또 고점에서 잡혔다. 문자는 분명하게 에, 에, 여러분들께 발송을 해드린 기준이 오늘 기준에 이만 오천오백 원까지가 마지막 매수 사인이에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물론 이제 삼성중공, 어, 엔지니어링 부분을 예전에 편입하셔서 단가가 높으신 경우도 있을 수 있겠지만은 그건 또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멈칫멈칫하다가 이제 따라붙다가 마지막 자락에 또, 어, 브이아이 직전에 야 브이아이 들어갈 거야 라고 해서 들어갔다 그것에서 그곳에서 이제 낭패를 보는 경우가 생긴단 말이죠. 음, 결론적으로, 어, 일단 어찌됐든 삼성 엔지니어링의 이만 육천 원대 기준이면은 앞전의 흐름에 가장 고점 유월 달의 물량인데 그 이후에 이제 뭐, 어, 편입 기준을 음, 추가 편입을 단행해서 단가를 낮추신 것도 아니라면 그건 말도 안 되는 거고요. 그죠? 이만 육천 원대 중반 뭐 이상. 그래서 오늘 기준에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그런 맥락에 아, 나 이제부터 따라붙어야지 했다가 예, 변동성 매매에서 낭패를 보시는 경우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예, 주력주를 더 채워놓으시라고 말씀드리고요. 주력주 기준이 하나도 없어요. 디비하이텍이 있으시긴 한데 예, 삼성전자, 하이닉스, 삼성전기, 엘지전자에서의 예, 주력주 기준에서의 편입 기준 설정 범위를 꼭 가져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쪽의 비중을 좀 일정 범위 채워놓으시고, 음, 그리고 이제 현대차, 기아, 자동차에서도 좀 채워놓으시고, 시장이 이제 변화무쌍한데 이제 어떤 흐름이 나오느냐에 따라서 많은 것이 이제 바뀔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일단은, 어, 시장의 변동성이 위든 아래든, 특히 이제 뭐 아래로 어, 만약에 휘청거린다 해도 주력주 기준에서의 실적이 뒷받침되는 업종군 쪽에서의 흐름은 크게 부담스럽지는 않을 겁니다. 자, 결론적으로 이제 나머지 물량은 방안에서 어, 비중을 좀 그나마 실어가는 종목이 스윙 종목군에서는 디비하이텍, 그다음에 에스엠, 그다음에 에이치엠엠은 이제 그 편입을 하고 있습니다만 한 발짝 살짝 뒤에 빠져 있는 상태에서 중기 관점으로 보는, 그리고 이제 카카오뱅크를 단기 관점에서 이제 일단 오 퍼센트를 편입해 본 거고, 딱 그 가격에서 맴돌고 있고, 음, 그리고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도 이제 비중은 좀 높아진 에, 상태이긴 합니다만, 일단 오늘 육 퍼센트까지 들어올렸다 또 꼬리에 달렸어요. 어, 바이오 종목이기 때문에 강도 있게 드리는 게 아니라, 어? 강도 있게 이제 단기 매매 기준을 잡아놓고는 하지만은, 어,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매매 원활하신 분들 기준에서 최대폭 편입할 수 있는 범위, 그 범위에서 이제 단기 공략의 기준을 잡자. 근데 지금은 이제 한 템포 또 늘어져 버렸고, 그리고 이제 한국비엔씨 기준이신데 이쪽은 아무래도 투자 경고기 때문에 지금 입장에서는 신규 편입은 아닙니다. 하나씩 볼게요. 어, 디비하이텍 같은 경우는 기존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 유월 달부터 해서 이제 매집 들어온 물량이 어, 상당합니다. 십 퍼센트 수준이 지금 물량이 계속 빠져나갔다 해도 십 퍼센트 수준, 사천사백사십만 주짜리거든요. 사천사백삼십구만 팔천 뭐 이렇게, 에, 사백이십만 주를 뺏겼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렇다면 결론적으로, 어, 십 퍼센트 가까운 물량을 뺏긴 거고, 손바뀜이 그만큼 오랜 기간 동안 있었고, 어, 손바뀜을 통해서 이제 매수 평균 단가, 그리고 이제 개인이 뺏긴, 음, 단가가 육만 천사백 원 정도 형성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프리미엄 전혀 없이 이제, 예, 미끄러져 있어요. 그래서 지금 십사 퍼센트 비중이시고 이제, 에, 평균 단가가 육만 이천 원이신데, 우리가 이제 이 종목을 최대폭 이십 퍼센트까지 채워드리는 기준이니까, 뭐 지금 당장이 아니라 돌리는 흐름이라든가 또 가격 메릿이 부각되는데 오늘 같은 날 뭐 꼬리를 일부 달아준다라든가, 어? 일부가 안 되겠죠. 뭐 시초가까지 넘겨줘야죠. 그렇게 해서 이제 가격 메릿이 월등히 이제 부각되는 시점에 마지막 오 퍼센트 편입을 해서 비중 이십 퍼센트까지는 채우실 수 있다. 어, 그렇게, 에, 디비하이텍 잡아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매집이 돼 있는 쪽, 실적 뒷받침돼서 매집돼 있는 쪽은 디비하이텍, 삼성 엔지니어링을 설정을 한 거고, 또 이제 에이치엠엠도 비슷한 기준, 그다음에 에스엠은 이제 매집이 돼 있는데 성장성이 좀 부각되는 기준, 그렇게 이제 분류를 하고 있죠. 음. 두 번째 종목, 그러니까 비중 유지 확대까지 가능하다라는 부분, 에, 그리고 이제 마지막 추가 편입이니까 오 퍼센트 마지막 편입은 강세를 뛸 때 들어갈지 아니면 가격 메리트로 들어갈지 그 정도만 고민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국 비엔씨가 사만 삼천구백 원에 십사 점 육삼인데 이건 우리는 전량차익 실현을 이때 다 한 거잖아요. 그죠? 언제요? 사만 팔천사백오십 원까지 올라왔을 때. 에, 그때 기준에 에, 꼬리 달고 내려오는 흐름 속에서 사만 칠천 원, 사만 육천 원에 에, 전량 차익 실현되지 않았나요? 사만 칠천 원, 사만 육천 원? 일단 어찌됐든 그 지금 기준은 우리는 투자 경고라 이제 객관적으로만 봅니다. 들여다보지는 않습니다. 예, 가지고 계신 분들의 입장에서는 뭐 투자 경고라고 매매가 안 되는 건 아니니까. 다만 이제 거래량이 월등하게 터져줘야 돼요. 천오백만 주식은 터져줘야 됩니다. 천오백만 주식. 그렇게 해서 이제 뭐 시가총액 이조뿐이 안 되지만 육천억씩 막 이렇게 터지는 모습 속에서 변동이 나와야 돼요. 예, 그렇지 않으면은 이제, 에, 변동성 자체를, 으, 신뢰하기가 어렵다는 거죠. 뭐 안 나온다가 아니죠. 지금 뭐 마감 때까지 이렇게 되면은 최소 육백만 주 이상 칠백만 주는 실릴 건데, 어, 그 부분의 흐름을 일단 어찌됐든, 음, 신뢰도 부분의 거래대금이 이, 설정되지 않으면 우리는 추이 범위를 인정하지 않겠다. 그렇게 해석을 해드리는 겁니다. 어찌됐건 결론적으로 어, 꼬리가 이제 오늘도 사 퍼센트가 달려 있어요. 그럼 매직 계산기 활용하실 때 한국 비엔씨 같은 경우에 어떻게 돼요? 꼬리가 달려 있으면 차익 실현 부분을 좀 명확히 잡아서 대처하는 걸로 설정을 해드렸잖아요. 그러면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일단은 개장 초에 뭐 대주전자재료도 움직이고 다 좋은데, 에, 현재 기준에서 설정 잡아가면은 이오육팔사공, 이오육팔사공 그렇게 해서, 어, 한국 비엔씨 오늘 기준에서, 어, 설정 범위를 본다면 최근 이제 그 우리가 맨 처음 들어왔던 범위가 뭐 예를 들면 이만 오천 원이라든가, 어, 그런 기준에서부터 쭉이란 말이에요. 거래 터지고, 어, 흐름 자체가. 그 정도 상태에서 이제, 에, 예를 들면 이제 편입가가 그 정도의 기준인데, 에, 고가 대비해서 오늘 기준에 변동성이 이제 십 퍼센트잖아요. 근데 뭐 브이아이 들어갔다고 치고 그러면 이제 최대폭은 이 퍼센트 수준에서는 절반 이상 정리를 하시는 게 이제 우리들의 기계적인 약속입니다. 아니야, 얘 회사 끝내줘. 어? 뉴스 보도자료 보니까 대박이야. 근데 우리는 항상 얘기했듯이, 어, 보도자료의 기준을 잡지 않는다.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에도 이십팔만 원, 삼십만 원에 들어갔다가 또 재차 이제 이번에 들어간 가격이 사십만 원대라고 할지라도 뭐 충분하게, 에, 공시가 나올 정도의 내용, 어, 물론 그것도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쪽의 기존의 에, 수급 범위의 흐름이 있기 때문에, 에, 수주 범위의 흐름이 있기 때문에 일 년 단위의 이천이십사 년부터의 삼 조, 그리고 그때 또 어떻게 바뀔지 모르고, 어? 위약금 내고 계약 해지하겠다 할 수도 있는 거고, 막말로. 그래서 이제, 예, 어마어마하지는 않습니다, 사실은. 근데 시장에서 어마어마한 걸로 받아들이고 또 규모 면에서 또 어마어마해요. 어, 그렇게 대처하는, 에, 기준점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공시가, 의무 공시가 나올 정도의, 에, 흐름이지 않는 한 보도자료 내용은 의미를 부여하지 않겠다, 한국 비엔씨는. 그래서 다시 한번 펀더멘탈적인 부분 보여드리면 삼성엔지니어링 또 프로그램 매수 들어오면서 한 이만 주 매수에 들어오면서 이만 육천육백오십 원 공방이네요. 어우, 매수 강도 좋네요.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이 수급이 프로그램이 제대로 들어온 게 누적적으로 매집이 돼 있는, 어, 흐름 속에서 삼성 엔지니어링처럼 움직임이 나온다든가, 아니면은 뭐 펀더멘탈적인 부분에 에코프로비엠처럼 월등한, 어, 수주 공시 십 조짜리 수주 공시를 준다든가, 의약품 쪽의 기술 수출 계약 같은 경우도 그거는 의미가 좀 제한적이라고 그랬죠. 어, 그래서 실질적인 내용이 나오지 않는 한, 에, 무리수를 두면 안 됩니다. 아예 끝내줘요. 끝내줘요 했던 셀트리온의 지금 고점 대비해서 하락률이 어느 정도냐는 거죠. 어마어마해요. 어. 그 거래소 공시 보시면은 얘가 지금 제대로 된 공시가, 어, 나온 적이 있느냐는 거예요. 없어요. 맨 뭐 투자 경고 주의. 예? 우리가 매매를 해서 수익을 냈던 종목이니까, 어, 위험고지 같은 경우는 더 세게 강하게, 에, 설정을 잡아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요렇게, 예? 뭐 공정공시 이렇게 돼 있고, 결론적으로는 이제, 에, 한국 비엔씨 같은 경우는 윗꼬리가 이제 달려 있으니까, 예, 지금 기준에서 절반 이상이라도 차익 실현하셔야 돼요. 뭐 물론 프로그램 쪽에 수급이 있으니 다시 들어올리지 않겠느냐, 그건 이제 기대 요인인 거죠. 아니, 하물며 우리가 삼성 엔지니어링도 오늘 문자가 뭐 네 통 다섯 통씩 나온 거예요. 단문 문자 매수가 세 개, 그 다음에 이제 차익 실현이 하나, 재편입이 하나. 어? 그러니까 외부에 계신 분들께도 시차를 두고 다 올려드렸는데 다들 매매를 못 하세요. 안 하신단 말이에요. 외부에 계신 분들은. 그럴 바에는 왜, 왜? 아이고, 수익을 내시려고 우방에도 들어와 계시는 건데, 예? 그죠? 그래서 일단 어찌됐든, 으, 뭐 삼성 엔지니어링처럼 수급이 추가적으로 프로그램이 좀 들어오는 모양새 속에서, 그러니까 팔십만 주 정도가, 에, 이만 칠천 원 미만에서 좀 들어와 주고, 그리고 이제 오후장에 한 단계 더, 어, 치고 올리면서 이만 칠천사백 원 물량, 어, 기준까지 해서 백만 주 이상을 잡아주고, 프로그램 쪽에서도 일단은 뭐 이백, 에, 이백만 주식도 들어오는 흐름이 있었고, 또, 어, 순매수 기준에서도 뭐 어제도 백팔십만 주 이렇게 들어오는, 또 구월 일일 날은 씨엘에스에이가 백만 주식 들어오는 흐름이 있었기 때문에, 에, 그 수급 강도를 보면서 이제 더 치고 돌리는 흐름을 봐도 된다는 거예요. 이제 한국 비엔씨는 어찌됐든 펀더멘탈이 좀 제한적인 상태에서의 흐름이고, 어, 꼬리가 이제 달려 있다면 그러면 일단 절반 이상 차익 실현하고 그 다음 대처를 하자. 아, 그 말씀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일주월봉 기준에 이제 뭐 칠월 이후에 거래대금 거래량의 기준에서 이제 좀, 음, 봤던, 어, 그런 기준이 있고요. 여전히 현재로서는 영선 위에 있지만, 어, 꺾여져서 돌리는 흐름의, 에, 수급 범위가 형성돼 있지는 않다. 아, 그래서, 어, 아직까지는 어찌 보면 기술적으로 상당히 좋은 위치가 될 수도 있겠지만, 에, 아직까지는 조금 더 들여다보는 위치, 그리고 최소 범위 천오백만 주씩 터지면서, 어, 들어올려질 때, 에, 추세의 범위를, 음, 신뢰도를 인정을 하고, 어, 기준점을 설정하자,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죠? 그렇게 해서 한국 비엔씨, 예, 절반 이상 또 전량 차익 실현 범위 설정하시고, 재편입은 이제 꼭 이 종목 아니어도 되잖아요. 예. 투자 경고 진입돼 있지 않은 종목을 보자. 어. 그리고 이제 카카오를 보시면서 카카오뱅크를 보면 되어요. 카카오가 이제 일단은 가격 반발력이 있고, 일봉 기준에서 이제 양쪽에 아래 윗꼬리가 달렸어요. 그럼 그 다음 범위에 그러면 어떻게 된다 그랬죠? 어느 방향으로든 튄다라 그랬어요. 어느 방향으로든 튄다. 다음 주 기준에 샛별형을 한번 기대를 해보자는 거예요. 샛별형 한 방에 안 나오더라도 점진적으로. 근데 이제 이 종목이 다시 시가총액, 에, 얼마? 칠십오조까지 갈 수 있겠느냐에선 조금 회의감이 듭니다. 그러니까 이제 카카오뱅크 쪽의 기준은 기술적으로는 이동평균선의 크로스 범위 기준까지, 그러니까 세 가지의 전략이 있죠. 우리가 이제 들여다볼 때 에, 매직 시그널에서의 설정 범위가 어, 꺾이는 흐름, 크로스의 흐름, 그 다음에 영선의 흐름, 그 중에 이제 두 가지가 지금 형성이 됐어요. 영선까지는 아직 못 돌렸습니다. 예, 결론적으로 지금, 음, 상승 장악형의 기준이고, 잘라내는 범위의 기준에서는 아직 뭐 여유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계속 늘어지면 안 되겠고요. 근데 이제 삼십삼 조짜리의 종목이 뭐 예전만큼 가벼워지겠느냐라고 했을 때, 가벼워지려면 매매가 월등하게 형성이 돼야 되죠. 거래가 터져야 된단 말이에요. 개장 초에 프로그램이 제한적인 상태에서, 어, 주가가, 어, 오 퍼센트까지 쭉 뻗어 올라졌고, 그리고 꼬리가 달고 내려왔어요. 그런데 이제 우리는 삼성중공업을, 에, 삼성인, 삼성 엔지니어링을 중점으로 보다 보니 에, 오늘 켐트로스나 에, 카카오뱅크의 에, 고점 찍고 돌릴 때 차익 실현 좀 놓쳤단 말이에요. 예? 그런 거는 이제 개별 매매 기준에서 혹시 매매가 원활하셨다면 뭐 짧게 차익 실현 범위 삼십삼 조짜리가 오 퍼센트면 장난이 아닙니다. 사실은. 예, 그런 기준에서 설정을 하실 수도 있었고, 그 다음에 윤정두 매매 사인을 기다리시는 거니까 당연히 음, 현재 기준에서는 관망으로 대처할 겁니다. 비중 범위가 이제 육만 구천칠백 원 어제 들어가신 것 같아요. 십일 점 육이 퍼센트인데 원래 우리는 이제 오 퍼센트 들어가기로 했었죠. 어찌됐건 뭐 상관없습니다. 그렇게 해서 카카오뱅크의 일단 현재 기준은 관망. 그 다음에 이제 에스엠 같은 경우에도 누적 수급이 어마어마합니다. 에, 오월 칠일 이후에, 오월 칠일 이후에 에스엠의 누적 수급은 음, 십사 퍼센트. 그러니까 에, 지금 뭐 주식수가 조금 늘어났어요. 이천삼백사십오만 주에서 이십이만 주가 이제 스톡옵션 행사 때문에 늘어났습니다. 에, 삼백삼십만 주니까 어제 기준, 음, 기준에서 삼백삼십만 주의 기준이니까 삼백삼십만 주 나누기 이삼육칠, 삼삼, 삼백삼십오만 주, 아, 삼백삼십일만 주 뺏긴 거네요. 그 다음에 이삼육칠 해주면은 십삼 점 구팔이니까 십사 퍼센트. 그죠? 그 십사 퍼센트 매집이 돼 있고, 어, 매집 평균 단가가 그렇게, 에, 낮지는 않아요. 십오 퍼센트 매집이니까 이제 프리미엄이 당연히 붙어 있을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예, 프리미엄이 붙어 있다고 치시고, 그리고 프리미엄이 붙어 있는 종목의 기준에서의, 에, 추이, 이, 이 추이 범위가 뭐 일부 그 차익 실현이 뭐 나오고 손바뀜이 나오면서 눌림목이 있었는데 고점 대비해서 이제 그렇게 과한 조정까지는 아니었어요. 어찌됐건 그 바닥에서 들어 올려진 폭 감안했을 때는 아주 예쁜, 음, 눌림목의 흐름으로 형성이 된 거죠. 이일공구일오에 열두 시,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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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이일공오공칠, 오월 칠일부터 이일공구, 어, 일사까지의 매집, 음, 기준이 십사 퍼센트 수준. 그리고 매수 평균 단가가, 어, 오월 칠일 이후에 어제까지 기준에서 그렇게 낮은 건 아니에요. 개인들이 뺏긴 게 이제 매도가 오만 사천사백 원이니까 그냥 대략 오만 오천 원 잡고, 오만 오천 원에 이제 십오 퍼센트의 십사 퍼센트의 매집이면은 오십 퍼센트 이상 들어올린다라고 이렇게 교육을 해드렸어요. 어? 이렇게 돼야 된다. 삼 차 매집 국면처럼 오십 퍼센트, 거의 뭐 백 퍼센트까지 들어올린다라고 저는 설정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백 퍼센트면 십일만 원까지 가는 게 맞아요, 사실. 그렇게 돼야 그들도 빠져나갈 수 있고, 만약에 오십 퍼센트라고 했으면은 한다면은 계산기 계산해 주면 돼요. 그럼 그 정확하게 이제 오만 사천사백 원 곱하기, 곱하기 예, 백오십 퍼센트, 백오십 해주면 팔만 천육백 원. 그게 이제 목표 주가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팔만 원 기준점에 목표 주가도 설정을 해놓는 겁니다. 뭐 충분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에스엠의 기준에서의 에, 목표 주가 범위는 일 차적으로 이제 보수적으로 잡을 때 팔만 원 기준, 음, 잡으셔서 대처하시면 되겠어요. 에, 그렇게 하시고 이제 거래가 제한적이기 때문에, 음, 그렇게 아주 공격적으로 비중 확보를 권해드리지 않아요. 근데 성향에 따라서는 뭐 이십 퍼센트까지도 들여다볼 수 있다라는 기준을 설정을 해드린 거고, 지금 뭐 원체 이제 일주 월봉의 기준에서 또, 어, 주봉의 기준에서, 어, 원에, 워낙 긍정적인 그 추이 범위를 가지고 있는, 음, 종목이라서, 어, 눌릴 때마다 이제 편입 기준이 거래량 없더라도 편입 기준의 설정 문자를 발송해 드렸고, 그리고 걱정을 안 하고 있고, 사실상 어, 주가 변동성에 대해서 이 정도 매집돼 있는 업종군이 없어요. 엔터주들이 이렇게 매집이 많이 돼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 추세 보면은, 에, 눌림목이 좀 있다 할지라도 이렇게 버거운 수준까지로 해석을 하지는 않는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에스엠의, 에, 일단, 음, 일주월봉, 어, 설정 범위 이일 공구일오 열두 시 삼십일 분, 어, 일주 월봉. 그 다음에 하나 더 보실 수 있는 게 이제 이, 그 기준이에요. 어, 요렇게 거래원 동향 보시면은, 음, 이렇게 해서, 음, 오월 칠일 이후에 씨에스 쪽이나 그, 모건스탠리 쪽의 누적 수급이 뭐 상당하다. 아, 그렇게 해서 이제, 에, 지분 신고까지 나와줬으니까요. 그렇게 해서 지분 신고를 오 퍼센트 이상을 씨에스가 해준 거고, 모건스탠리는 지분 신고했다가 이제, 에, 지분 신고를 뺀 거고, 어, 그렇게 해서, 음, 에스엠 매집에 대한 실체가 있는 쪽의 기준으로 해석을 해도, 어, 크게, 에, 부담스럽진 않습니다. 그렇게 돼 있고, 그리고, 어, 일단, 음, 에이치엠엠, 에, 가지고 계시는데, 에이치엠엠은 뭐 현금 비중이 많으시니까 그대로 유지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아, 나는 현금 무조건 삼십 퍼센트 있어야겠고 종목을 조금, 어, 빠르게 대처를 해야겠다 하시면은 일단은 거래가 지금 둔화돼 있죠. 우리의 기본 원칙은 뭐예요? 거래가 둔화돼 있으면 이제 일단은 빼 나오는 게 기본 원칙입니다. 근데 이쪽도 이제 에스엠, 어, 에이치엠엠도, 어, 삼 분기 이제 실적 발표 앞두고 있고, 어? 뭐 아직 뭐 한 달 남았습니다만, 한 달 이상, 뭐 그 이상 남아 있습니다만, 어, 일단 해운 업황 자체가 긍정적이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에, 어찌됐건 그 손바뀜이 있었다 할지라도 어, 패시브 자금 들어와 있는 인덱스 쪽에 자금 들어와 있는 것은 그대로 뭐 유지되고 있는 에, 그런 상황이니까 나쁘지 않습니다. 삼성 엔지니어링 또 들어와요. 또 들어오면서 프로그램 쪽이 들어오는 거 확인되고 있기 때문에 에, 추이 나쁘지 않습니다. 아, 오늘 그거 한 종목 가지고만 대처를 해도 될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제 에이치엠엠의 일주 월봉의 기준에 이제 거래가 둔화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은 음, 유지 전략 그대로 가지고 가실 수 있는데, 에, 일단은 현금화 전략도 가능하시다라고 말씀드릴게요. 나머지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 그 다음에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는 오늘 이제 육 퍼센트까지 가격 반발력이 있을 때 에, 이십구만 오천오백 원까지 올라왔었는데 이십구만 구천 원이 단가시고 육 퍼센트, 칠 퍼센트세요. 아무래도 이제 변동성 큰 쪽은 조금 이제 뭐, 어, 주의를 하시면서 대처를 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원체 이제 변동성이 커져 있는 상태인데 얘도 사실은 똑같아요. 거래대금이 제한적이에요. 거래대금이 최근 들어서 굉장히 줄어 있는 겁니다. 뭐 사조 원씩 이렇게 터지다가. 그래서 일단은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도 상황 봐서는 이제 조금 짧고 빠르게, 에, 대처해 드릴 수도 있으니까 그 부분 꼭 염두를 해 두십시오. 그렇게 해서 이일 공구 일오 열두 시 삼십사 분에 일주 월봉 이렇게 해서 이제 각 종목별로 올려드릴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스페셜 교육방에서 이렇게 이제 라이브 방송으로 옮겨오신 분들이 꽤 되세요. 근데 오늘 녹화 방송 삼성 엔지니어링의 녹화 방송이나 매수 구간을 놓고 보셨을 때 상당히 많은 차이가 발생이 됩니다. 사실상 설명을 듣고 들어가시는 거하고. 그러니까 여력이 안 되시는데 오실 수는 없고요. 대부분 보시면 이제 요즘에는 그 유동성이 좋아서 자산들이 좀, 음, 주식 자산이 좀 넉넉하게 있으신 경우들이 많이 있으세요. 그러시다면은 옮겨 오세요. 옮겨 오셔서 어차피 수익이 목적이시니까 수익을 조금 한번 확대보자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금요일까지 이제 그 옮겨 오실 때 혜택을 드린다고 했고, 그 이후부터는 이제 혜택을 드릴 수가 없어요. 스페셜 교육방도. 어, 형평성이 없잖아요. 나중에 그럼 하면 되지, 이렇게 하면 안 되지. 그리고 이제 스페셜 교육방의 기준에서 마찬가지로, 음, 한 달, 이렇게, 에, 카톡방에 계신 거고, 한 달 이후에 이제 만기자들, 에, 문자만 받으셔야 되는데, 문자도 이제 조금 좀 줄어들 수가 있어요. 어, 지금처럼 이제 이렇게 막 복합적으로 막 보내드리기가 어렵고, 그래서 일단은 카톡방 연장하는 부분도 백구십팔만 원이 이제 넘어갔고 이백삼십일만 원에 연장하실 수 있으니까, 어, 그것도 이번 주까지 하시면은 일단은 이백삼십일에 육 플러스, 아니, 삼 플러스 삼을 기준을 잡아드릴게요. 그러니까 외부에 계신 분들도 라이브 방송 합류하셔서 수익 내십시오. 네이버에서 윤정두 검색하시고 홈페이지 오시면 한가위 기간 연장 일주일씩 그 이상 해드리니까. 예.